안녕하세요. 내 건강은 내가 지킨다. 오늘도 내 건강을 지키는 조리 시간입니다. 매화꽃이 만개하고 개나리가 꽃 활짝 피는 아름다운 계절인데요. 아름다움도 배가 든든해야 보고 느끼죠? 식후경을 위한 조리 시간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조리는 손을 깨끗하게 씻고 재료를 손질해야겠죠. 조리 시 뜨겁거나 날카로운 것들을 항상 위험하니까 안전사고에 대해서 대비를 해주고, 지난해 수업 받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아시죠? 햄은 기름을 두르고 구워 먹거나 채소를 넣고 볶아 먹거나, 그것도 귀찮은 사람들한테는 그냥 먹기 하는데요. 햄이 애기들 반찬이라고 얘기하시는데 오늘은 아저씨 요리가 되도록 준비해봤습니다. 자, 아저씨 반찬이 될 수 있는 햄 매콤 볶음을 지금부터 해볼게요. 자, 가장 중요한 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햄은 저희가 큰 게 들어갈 건데요. 한번 볶을 양을 적당하게 정하셔서 쓰시면 되고요. 데쳐서 쓰셔도 되고 그냥 쓰셔도 되지만 편하신 대로 하세요. 그리고 양파, 그리고 대파를 쓰는데요. 대파는 파기름을 낼 때 쓸 거예요. 그리고 마늘과 고추인데요. 당근이 있거나 양배추 그런 것을 넣어도 됩니다. 집에 냉장고에 있는 재료를 마음껏 활용해 보세요. 그리고 들어가는 양념에는 식용유하고 저희 간장, 그리고 매콤한 맛을 내는 고춧가루, 그리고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조금 둘러볼게요. 자, 채소를 쓸 때는 지난해 수업할 때도 많이 느꼈지만 하얀 채소, 물기가 많이 나지 않는 것, 그리고 색상이 진하지 않는 채소부터 쓸게요. 여기서 마늘하고 양파가 있는데 저는 하얗고 물은 조금 나지만 그래도 도마를 깨끗하게 하는, 도마가 깨끗해질 수 있는 양파부터 쓸게요. 양파는 채를 썰어 주시면 되고요. 볶음으로 할 거라 한 0.5cm 정도 이렇게 세로로 모양대로 썰어 주시면 되고요. 넣을 양만큼 넣으시는데 채소를 많이 먹으면 좋다고 하지만 채소가 싫으신 분은 채소의 양을 줄여도 괜찮습니다. 채소가 많이 들어가면 양념이 들어가는 양도 달라지니까 거기에 감안하셔서 사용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제가 대파를 썰어 볼게요. 대파는 햄 모양대로 써는 것보다 기름을 낼 거라 얇게 원형대로 썰어 주시면 됩니다. 일반 식용유보다 파기름을 내서 채소 볶음을 하면 향도 그렇고 풍미가 좋겠죠. 선생님은 잘 쓰는 것 같아 보여도 집에서 여러 번 하면 선생님만큼은 충분하게 해낼 수 있습니다. 자, 파는 있는 것 다 썰어 봤어요. 자, 그리고 다음 채소로는 제가 마늘을 썰어 볼게요. 마늘은 다지시면 돼요. 이렇게 양파처럼 손질해서 하셔도 되고요. 편 썰어 가지고 여러 쪽을 내셔도 됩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양파처럼 밑손을 넣어 가지고 여러 번 칼집을 넣은 상태에서 한 거예요. 물론 편 썰어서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볶음이라서. 자, 그리고 고추를 할 텐데요. 고추는 제가 피망이나 파프리카를 써도 되지만 집에서 많이 쓸 수 있는 이런 아사기 고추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아사기 고추는 햄 모양대로 쓸면 되는데 그게 어려우시면 이렇게 해서 반을 이렇게 4등분만 해주셔도 되고요. 선생님처럼 이렇게 채를 썰어도 됩니다. 재료를 손질할 때 이런 씨가 들어가면 음식이 지저분해 보이니까 이렇게 씨를 제거하시고요. 씨가 들어가도 상관없다고 생각하시면 그냥 쓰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고추 손질을 끝냈고요. 햄인데 햄이 선생님이 조금 썰어 봤어요. 근데 햄은 이렇게 모양대로 내셔가지고 오늘은 채로 쓸지 않고 네모나게 썰어 볼게요. 자, 요 정도 크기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젓가락 한 번 집을 때 잘 집혀지는 크기가 될 것 같네요. 한 번에 너무 많이 썰려고 욕심내지는 마세요. 그러다가 손 다칠 수가 있으니까. 자, 이렇게 재료를 다 준비해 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조리를 시작할 텐데요. 이렇게 가스레인지를 켤 때는 얼굴을 대지 말고 항상 손바닥을 대어서 열을 감지하면 됩니다. 얼굴에 대면 화상을 입을 수가 있어요. 자, 지금부터 불을 켜고 조리를 시작해 볼게요. 자, 가스불은 중불 정도에 놓으시고요. 식용유를 둘려가지고 기름 열이 올라오면 대파를 넣고 대파 기름을 만들어 볼게요. 기름이 잘 익는 거는 보시면 기름이 후라이팬에서 확 퍼질 때가 있어요. 이때 대파를 넣고 대파 향이 올라오면 햄을 넣고 볶아 볼게요. 저는 지금 대파 향이 올라오는데 집에서 해보시면 금방 아시게 될 거예요. 대파 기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볶아야 될까 궁금해 하실 텐데요. 대파가 노릇노릇해지면 됩니다. 저는 밑에가 노릇노릇해지니까 햄을 넣어 볼게요. 햄도 전분질이 있어서 뭉쳐지기 쉬운데요. 그래도 기름이 고루고루 묻힐 수 있도록 이렇게 평평하게 해서 여러 면에 다 열이 전달해서 맛있게 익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집에서는 이보다 더 적은 후라이팬을 쓸 수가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더 깊은 팬에다가 볶을 수 있는데 볶는 거는 다 같으니까요. 너무 팬이 다르다고 어려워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자, 햄이 어느 정도 익었는데요. 자, 그러면 나머지 채소들을 넣고 마저 볶아 볼게요. 저는 채소를 좋아해서 좀 많이 넣고 볶아요. 마늘도 지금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처음부터 넣으셔가지고 하셔도 돼요. 하지만 볶는 도중에 넣거나 다 익어가는 때 마늘을 넣으면 마늘 향을 더 높일 수가 있겠죠. 자, 햄 색깔이 붉은 빛이라 당근을 넣지 않았는데요. 당근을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고춧가루로 다 하면 색깔이 묻혀지기는 해요. 요렇게 익어가면 간장으로 간을 할 텐데요. 간장은 중앙에 붓지 말고 이렇게 후라이팬 둘레를 둘러가면서 넣으시고요. 간장이 들어가면 맛있는 냄새가 확 올라오면서 음식 맛이 깊어지죠? 채소는 열을 만나면 금방 익습니다. 어느 정도 다 익으면, 자, 여기까지는 애기들 반찬이 될 수 있지만 지금부터는 매운 고춧가루를 넣어서 얼큰한 맛이 나도록 해볼게요. 자, 고춧가루를 넣을 때는 잘 타니까 불을 조금 줄여주세요. 고춧가루의 양은 내가 원하는 만큼만 하셔도 되고요. 나는 그냥 고춧가루 넣는 게 싫어 이러면 그냥 마무리 하셔도 됩니다. 자, 고춧가루는 빨리 익기 때문에 조금 더 불을 줄여서 익혀봤습니다. 자, 이렇게 고춧가루가 들어가면 사실 좀 윤기가 없어 보여요. 그래서 참기름으로 마무리를 하고 담아내겠습니다. 실제로 하는 양은 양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 시간은 10분 안에 다 끝나는 거예요. 재료 손질만 되어 있다면요. 자, 식용유를 넣고 볶았지만 요리를 할 때 마지막 풍미를 위해서 참기름을 쓰기로 하는데요. 참기름은 열에 의해서 빨리 냄새가 사라지기 때문에 참기름을 두르실 때는 불을 끄시고 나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서 채소의 아삭함을 위해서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자, 불을 끄시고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둘러서 해볼게요. 자, 참기름을 두르고 안 두르고 차이가 느껴지실 텐데요. 이렇게 참기름을 두르면 윤기가 나죠. 어우, 맵고 얼큰해 보이는데요. 자, 우리가 생각하는 맵고 얼큰한 아저씨 반찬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담아 볼게요. 자, 집에 있는 예쁜 접시로 담아서 완성해 보세요. 됐죠? 네, 자, 매운 햄볶음을 해봤는데요. 누구나 할 수 있고 부담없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아무 때나 해서 먹을 수 있는 반찬이 하나 뚝딱 만들어졌네요. 다음 시간에 다른 요리로 뵙기로 할게요. 안녕히들 계세요.